오늘은 제가 일 년 전쯤 구입해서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 십이 프로와 애플워치 액세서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아이폰 십이 프로 케이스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 브랜드로 너무 유명한 케이스티파이 제품이고요. 그냥 제품이 아닌 특별한 콜라보레이션 제품입니다. 저는 resell을 통해서 중고나라에서 구입을 했고 가격은 총 십삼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빨간 색깔로 아이폰을 한 번 더 보호해주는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 키 쪽, 제 아이폰을 한 두 배 정도 더 예쁘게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는 그 애플 정품으로 된 스틸 밴드를 구입하려고 했는데요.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그 제품은 포기를 했고, 그 대안으로는 밀레니즈 루프가 있었는데 이게 사십 밀리미터다 보니까 그 밀레니즈 루프가 제 손목에는 조금 짧은 듯한 느낌이, 그렇게 여분의 끈도 들어있습니다. 원래 구입하려고 했던 스트랩은 조금 더 투박한 느낌의 그런 스트랩이었는데요. 넓이나 길이 부분에서 좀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찾기가 좀 어려워서 그냥 두 번째로 마음에 들었던 스트랩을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정품이 아닌 호환용 스트랩 같은 경우에는 쓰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다는 그런 글들을 봐서 굉장히 조심스러웠는데, 어, 이번에 구입한 제품은 그래도 저는 마음에 드는 편이에요. 나름대로 이렇게 퀄리티도 괜찮은 편이고요. 여기에는 스테인리스 스틸이라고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Where you been, darling? Chasing after God in a wayward car. It's time to get started. I can hear the echoes from where you are when all you got is breaking.